안녕하세요. 무속의 재해석의 무당혜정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유튜브 댓글에 할머니가 오셨는데 할머니가 할머니를 받으면 안 된다고, 높은 조상 아니면 도를 닦은 조상 아니면 천신을 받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거는 말이 안 되고요. 우리가 사실상 그 대신 할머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그 대자가 큰 대자가 아니라 대리할 대자예요. 대신한다. 그러니까 신을 대신해서 할머니가 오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흔히 일상적인 용어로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서, 야, 이건 네가 좀 대신할래? 어, 이건 내가 대신할게. 이건 내가 대신할게. 그러니까 그 업무를 내가 대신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상님들도 신의 일을 대신해서 자손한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역할이 있어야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조상님들은 위임장을 받아서 오시는 거예요. 신한테서 위임장을 받아서 자손한테 오는 거예요. 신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을 증명하는 위임장을 받아서 오신다고요. 그래서 대신 할머니, 불사 할머니, 시주 할머니, 이 지역들마다 이제 불리는 이름이 다른 것 뿐인 거고요. 우리 조상님들이 와야지만 그 일을 대신 할 수가 있어요. 높은 조상 받고 천신 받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바지 사장이지, 말 그대로. 이름만 사장인 거잖아요. 그건 아니잖아요. 사장이라면 그 사장이 하는 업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대외적인 업무도 있을 것이고 직원들을 다스리는 사내적인 업무도 있을 것이고, 이 사내적인 업무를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사장이. 그러다 보니까 그 사장 밑에 이사, 전무, 부장, 과장, 대리, 주임, 사원, 맡은 바 업무들이 다 다르잖아요. 이러한 업무들을 일반 회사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트로 나눠서 이제 일을 하듯이 무속에서도 바라보는 신의 이제 그러한 개념들이 다, 어, 파트가 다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신이 모든 걸 다 할 수 없으니까 이 신을 대신해서 오시는 신령님들이 어떤 사람은 장군으로 오시고, 어떤 사람은 불사로 오시고, 어떤 사람은 신장으로 오시고, 어떤 분은 제석으로 오시고. 근데 이분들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도사가 와야지만 된다. 글문이 와야지만 된다. 어, 부족이 와야지만 된다. 그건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거고, 내가 못하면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위에서 높은 사람이라도 내가 쉽게 얘기해서 내가 어, 삼성전자 어, 사장이 됐어요. 그럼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지. 뭘 알아야 말을 하죠. 뭘 알아야 뭔가를 할 수가 있죠.
내가 경리과에 있다가 영업부로 갔어요. 들어서는 알고는 있죠. 근데 뭐 어떻게 할 줄 알아요? 모르잖아요. 배워야 되잖아요. 똑같아요. 우리 할머니들이 오신다고 하는 것 자체가 일단은 중요한 거고요. 이 할머니를 내 몸에 싣고 그것을 많이 느끼고 내가 체험을 계속 해볼수록 그게 배우는 거고, 그게 영검해지는 거고, 그게 도를 닦는 거예요. 이미 영검한, 영검한 신이 나한테 오시는 게 아니라 내가 체험으로 인해서 영검해지고 영활해지고 똑똑해지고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어봐야지만 그것에 대해서 감이 오듯이 똑같아요. 이것도 조상님들 오시는 것도 내 몸에 실어야 돼요. 내 몸에 실리는 거는 신이 실리는 게 아니에요. 조상이지. 조상님들이 내 몸에 실릴 때 나는 천신이다. 응? 나는 불사다. 나는 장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안 해요. 조상님들도 오실 때 그렇게 안 해요. 울지 그냥. 그냥 가서 어휴 답답해 답답해 뭐 이렇게 하던가 울던가. 대부분 우시죠. 맺힌 한이 많으니까. 단지 그것뿐이에요. 단지 그것뿐이죠. 옆에서 누가 왔냐, 어떤 명패 들고 오셨냐 물어봐라, 뭘 가지고 오셨는지 물어봐라. 이러니까 주워 들은 얘기가 있고 본 게 있으니까 그걸 자꾸 내뱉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바지사, 오신 조상을 바지 사장시키는 거랑 똑같아요. 이거는 그냥 내 조상님이에요. 내 조상님이고 그걸 좀 세분화시키면 할아버지, 할머니, 삼촌, 고모, 이모, 조카, 나보다 먼저 죽으면 다 조상이에요. 그래서 내 조카도 대신 할머니로 올 수가 있고, 어? 동자라고 해가지고 다 작은 어린 사람만 동자인 게 아니에요. 나이 먹고 돌아가셔도 평소에 하셨던 행동, 평소에 살아온 방식이 애기같이 살아오셨다고 한다면 동자로 오고 선녀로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조상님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면 우리 조상님들이 어떤 식으로 오시는지를 알 수가 있고, 어떤 식으로 살아왔는 그 방식에 따라서 오신 조상님들의 능력이 정해지는 거고, 그걸 내가 많이 실어보고 많이 많이 실어본다는 것 자체가 내가 많이 느껴보고 내가 많이 경험해보고 내가 많이 체험을 해본다는 얘기예요. 이걸 많이 하면 할수록 내가 내 신을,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신을 놀려드리게 되는 거라고요. 놀아드리게 되는 거고, 신을 사용한다고도 얘기를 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거지. 무슨 맨날 천신을 받아요. 저도 옛날에는 천신 뭐 이런 개념들이 높아 보이고 커 보이고 위대해 보이고 웅장해 보이고 경건한 마음까지 드니까 정말 이러한 신들이 있는지 착각을 했어요. 물론 있겠죠. 신이라는 존재는 있겠죠. 근데 우리가 알 수는 없죠. 우리가 알 수 있게끔 오시는 게 조상님들이 위임장을 받아서 자손 몸에 실린단 말이에요. 이 실리는 것도 사실상은 어, 실린다고 표현을 하는 것 뿐인 거지 원래 내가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게 어떠한 조건에 의해서 여기가 스파크가 불이 딱 들어오면서 팡 하고 터지는 거지. 내가 다 가지고 있어요, 이미. 이미 나한테 다 있는 걸 뭘 어디서 찾아요, 자꾸. 밖에서 찾아요. 나오게끔, 나오게끔, 안에 있는 걸 찾을 수 있게끔 조건을 만들어주는 게 외부 상황인 거고, 이 외부 상황에 의해서 적절하게 조건이 맞춰지면 내 안에 있는 게 터져 나오게 되는 거라고요. 깽가리 치고 북치고 장구 치다 보니까 몸이 막 이렇게 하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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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터져 나오는 거라고요. 콘서트장에서 정말 슬픈 노래 들으면 그냥 울잖아요, 우리가. 왜 울어요? 감동을 먹어서 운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감동은 누가 먹어요? 내가 먹잖아요. 내가 그 멜로디에 의해서 아니면 그 가수의 목소리에 의해서 내 안에 있떠한 어떠한 감정, 어떠한 신경, 어떠한 기분들이 건드려져서 그게 빠져나오는 거잖아요. 몸 밖으로 표출이 되고 표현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 오시는 조사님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밖에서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높은 신, 천신 뭐 이런 거 찾으려고도 하지 마시고 도를 닦은 조사님을 찾으려고도 하지 마시고, 아무리 도를 닦은 조사님 오면 뭐예요? 내가 아무것도 모르면 아무것도 모르는 거지. 아무리 높은 조상이라도 아무리 나한테 많은 걸 알려주더라도 내 머리가 그걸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면 해석을 못해요. 어차피. 우리 높은 조사님들은 중국어도 잘하고 일본어도 잘하고 영어도 잘했어요. 근데 나는 그걸 배운 적이 없어. 어디선가는 듣고 보고는 했겠지. 그 몇 마리는 나올 수는 있겠지. 근데 나한테 그런 끼가 있는 거는 내가 발현이 되잖아. 그러면 그걸 계속 공부를 하고 해나가다 보면 잘 알게 되고, 그럼 나중에 이, 이분들이 주시는 말씀들을 내가 잘 알아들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내 머리 안에 없는 거는 아무리 주셔도 이게 안 나와요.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나도 모르게 그런 말이 나왔어요. 나도 모르게 그런 그 행동을 했어요. 물론 이러한 일도 있죠. 근데 그러한 일들조차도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거예요. 가지고 있는데 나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했던 거고, 나는 전혀 그거를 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했던 거고, 나는 전혀 그게 기억이 안 난다고 생각을 했던 것 뿐이에요. 원래 내 안에 다 있어요. 업이라는 게 어디 있어요? 내 안에 있는 거지. 기억, 기억이라는 게 어디 있어요? 다 내 안에 있는 거지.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유전자가 내 안에 조금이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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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이걸 확장시킬 수 있는 어떤 계기만 있으면 이게 빵 하고 터진단 말이에요. 이러한 유전자들이 많으면 금방 터지고 조금의 시간을 오래 걸리겠죠. 단지 그 차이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자꾸 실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자꾸 다른 말들에 현혹되지 마시고 그냥 조상님들이 오셔서 느껴지면 그냥 그 느껴지는 거를 그대로 표출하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그게 한을 풀어주는 거고, 그게 영검해지는 거고, 그게 도를 닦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laughs> 마지막은 그러니까 어, 천신이든 높은 조상이든 받을 필요가 없다. 내 조상님들을 내 조상님을 내가 느끼면 그걸로서 끝이다. 그걸 많이 느끼면 느낄수록 영검해지고 한을 풀어드리는 거고 놀려드리는 거고 도를 닦는 것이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주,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